진짜 귀를 성형한 것 같은, 오늘 진짜 꼭 예뻐 보이고 싶다. 얘를 꼭 붙이고 외출을 했는데요. 여러분, 이게 진짜 광고에 맨날 맨날 뜨잖아요. 진짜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좋거든요. 요즘 진짜 거의 맨날 맨날 가지고 다니고 이거 얼마 같아? 이렇게 물어봤을 때 300만 원 정도는 될 것 같다는 말이 많았는데 이게 시야가 진짜 맑은 게 다르거든요. 앞이 되게 잘 보여요. 얼굴 작아 보이는 안경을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찍은 사진은 거의 다 이 카메라로 찍었다고 할 정도로 제가 스토리에 올렸을 때도 진짜 진짜 문의가 많았던, 예쁘게 무너진다는 후기가 많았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피부에 차르르한 코팅 광이 드는 듯한 분사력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너무 가볍고 진짜 놀라운 거 3만 원도 안 한다는 사실. 몰이랑 거의 비슷한 제형의 아이여서 선크림 덧바르기 너무너무 싫잖아요. 여러 번 뿌려도 텁텁하지 않고 자외선 차단도 잘 된다고 하는 아주 효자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최근에 산 잘사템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친구들한테 얘기해줬을 때 진짜 잘 산 것 같다, 아니면은 이거 후기 궁금하다, 이런 것들만 모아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첫 번째 아이템 소개시켜 드릴게요. 짜잔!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누운 귀 테이프인데요. 제가 최근에 촬영이 있거나 오늘 진짜 꼭 예뻐 보이고 싶다 그런 날에는 얘를 꼭 붙이고 외출을 했는데요. 이 아이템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이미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귀가 작거나 뒤로 누우신 분들은 이렇게가 before, 이렇게 뭔가 귀가 뽕긋하게 올라오면 중안부도 되게 짧아 보이고 되게 원숭이상? 귀염상처럼 얼굴이 바뀐단 말이죠. 이제 그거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누운 귀 테이프예요. 쿠팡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엄청 저렴해요. 지금 쿠팡에 검색해보니까 60개에 7,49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반짝거리는 투명 스티커예요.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저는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위해서 두 번 붙여주거든요. 주의하실 점은 여기 머리카락이 들어가면 머리카락까지 뗄 때 뜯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붙여줬고요. 보시면 이렇게 뭔가 귀의 존재감이 조금 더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딱 봤을 때 살짝 조금 더 귀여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취향에 따라서 한쪽만 붙이셔도 되고 귀를 넘기시는 쪽만 붙여도 되거든요. 진짜 귀를 성형한 것 같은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를 봤는데요. 사람에 따라 효과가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아주 저렴한 가격에 중안부가 짧아질 수 있다니 한 번쯤은 시도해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주 여러 사람에게 영업을 했는데요. 제가 아주 애정하는 언니가 알려준 거랍니다. 꼭 한번 써보시고 저한테도 후기 알려주세요. 짠! 메쉬 파우치? 그런 건데 이것도 제가 애정하는 언니가 알려줬는데요. 얘도 진짜 저렴한 가격에 쿠팡에서 블랙 메쉬 소재여가지고 때타도 진짜 티가 안 나고 그 지름 있잖아요. 브러쉬 크기에 딱 맞게 들어가고 두 칸으로 나눠져 있어서 자주 쓰는 아이템들 위에 넣고 가지고 다니는 것들 밑에 넣어서 이렇게 손잡이에 딱 가지고 다니면 휴대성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휴대하지 않더라도 집에 굴러다니는 그런 화장품 아이템들 여기에 딱 넣어서 보관하면 진짜 깔끔하게 보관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가지고 다니는 거 하나, 집에 하나 사놓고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진짜 뽕 뽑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거의 한 달 가까이 맨날 들고 다녔는데 지퍼 이런 것도 되게 단단하고 굉장히 꿀템입니다. 세 번째 아이템으로는 제가 풀리오에서 안마기를 한번 써봤는데요. 여러분 이게 진짜 광고에 맨날 맨날 뜨잖아요. 진짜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안 사볼 수가 없었는데요. 제가 꽤 오랫동안 종아리 마사지기를 사용해서 썼었어요. 근데 이 종아리 안마기기 진짜 너무너무너무 잘 썼거든요. 진짜 오래 걸은 날, 구두 신은 날에 쓰면 진짜 아프게 압박을 딱 해줘가지고 붓기가 싹 빠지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잘 쓰다가 이번에 목 어깨 안마기기가 새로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종아리 통증보다 목 통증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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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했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저는 뻐근하면 마사지를 진짜 자주 다니는데 그 마사지 샵을 가서 진짜 사람이 눌러주는 것만큼 이렇게 구석구석 눌러주지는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안마기기의 구조 자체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깨를 딱 물고 조물조물조물조물 이렇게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그 시스템 자체가 당연히 여기 아랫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날개뚝지 여기까지는 닿이지가 않으니까 그 부분까지 마사지를 해줄 수 없는 점은 아쉬웠지만 이게 가격이 10만 원대 초반이란 말이죠. 근데 그 값은 진짜 충분히 하는 것 같고 이 제품이 누워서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팁이 누워서 하시면은 이 중력 때문에 압이 더 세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워서 하다 보면 진짜 사람 손보다 훨씬 더 센 강도를 느끼실 수가 있고 진짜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앉아서 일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목이나 어깨 자주 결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목 어깨 안마기기도 최근에 산 뽕뽑템으로 임명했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이템 중에 가장 고가의 아이템인데요. 짠! 바로 이 가방입니다. 두께감도 있고 크기도 있는 가방인데요. 제가 이따가 선글라스를 하나 소개시켜드릴 건데 그 선글라스를 쓰다 보니 마르지엘라가 너무 좋아져서 요즘 가방을 하나 사고 싶은데 뭘 사지 하다가 이 아이를 발견해서 바로 제 걸로 만들어버렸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마르지엘라가 특유의 단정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릴 것 같고 제가 이전에 잘 쓰던 자라 가방이 있어요. 그것도 딱 이 정도 크기의 가방이었는데 진짜 해지도록 썼단 말이죠. 그래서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가방을 구매하려고 하다가 얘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긴 끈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짧은 끈으로 two-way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거를 한 2달 가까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가죽이 생각보다 되게 튼튼하고 저 진짜 여기저기 많이 <laughs> 부딪히는 스타일인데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너무 말랑말랑 푹신해요. 그리고 가끔 피곤할 때는 베개로도 쓸 수 있답니다. 제가 사실 궁극적으로 이 아이를 왜 칭찬하냐, 이거 얼마 같아? 이렇게 물어봤을 때 친구들이 무조건 한 300만 원 정도는 될 것 같다는 말이 많았는데 이게 명품백 치고는 그래도 조금 착한 가격이란 말이에요. 제가 지금 크림을 검색을 해보니까 169만 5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네요. 요즘 진짜 거의 맨날 맨날 가지고 다니고 진짜 많이 들어가고 편하게 사용하기 좋아가지고 괜찮지 않나요? 제가 얘를 들고 있는 사진도 몇 장 첨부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은 제가 이 가방을 <laughs> 구매하게 만든 이 선글라스인데요. 제가 여름에 무난하게 사용할 햇빛 가리기용 선글라스가 다 잃어버리고 하나도 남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합리화를 하면서 젠틀몬스터와 마르지엘라가 콜라보한 이 선글라스를 구매해봤는데요. 이게 품절 대란이어가지고 매장에서는 도저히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크림에서 구매를 했고요. 진짜 이번에는 절대 절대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이마에서 거의 안 빼고 피부처럼 쓰고 있는 선글라스입니다. 여기 옆에 이 로고가 아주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선글라스는 좀 좋은 거를 사서 오래 써야겠다고 느낀 게 이게 시야가 진짜 맑은 게 다르거든요. 앞이 되게 잘 보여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너무 앞이 잘 안 보이고 그러면 답답하니까 아주 휘뚜루마뚜루 맨날 쓰고 있는 아이템이었습니다. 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 안경도 최근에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이 안경도 제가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최근에 여행을 갈 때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제가 베이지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베이지색 룩도 자주 입는데 또 요즘 geek chic가 유행이잖아요. 혹시 이런 얼굴 작아 보이는 안경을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제가 최근에 찍은 거의 대부분의 인스타그램 사진을 예쁘게 담아준 빈티지 카메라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긴 카메라예요. 제가 최근에 찍은 사진은 거의 다 이 카메라로 찍었다고 할 정도로 제가 애정하는 카메라인데요. 또 세운상가에 가면 굉장히 여러 카메라 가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현대양행, 현대카메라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전에 G7X 마크2를 사용했었는데 그 아이는 플래시가 어두울 때만 터지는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불편해가지고 플래시가 잘 터지는 카메라를 찾다가 얘를 발견했습니다. 원래는 다른 소니 카메라를 사려고 했는데 가격대가 아무래도 100만 원이 훌쩍 넘더라고요. 그래서 이 빈티지 카메라를 아주 좋은 가격에 데려왔는데요. 저는 얘를 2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제가 얘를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 모델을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훨씬 비싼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진짜 아무도 안 알려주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이 카메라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뚜껑 하나가 유실되어 있거든요. 하자가 있는 제품을 고치시려고 사장님 근처에 이렇게 진열을 해두셨더라고요. 제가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아이를 골라가지고 더 저렴하게 데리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면은 이런 스트랩 같은 것도 맞춰주시거든요. 너무 친절하고 다정하셔서 요 세운상가 현대카메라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 혹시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 몇 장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구매한 액세서리 중에 너무 마음에 드는 브랜드가 있어서 소개시켜드릴게요. 후투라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지금 띄워드릴 이 사진 속에 거대하고 존재감 있는 목걸이랑 진짜 이렇게 영롱한 목걸이를 샀어요. 화려하고 유니크한 아이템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이렇게 존재감 있는 액세서리들 모으는 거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구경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진짜 맨날 맨날 만지고 가방 안에 넣어서 다니는 애들 중에 꼭 소개시켜드려야겠다 하는 것들만 빠르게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스토리 올렸을 때도 진짜 진짜 문의가 많았던 요 실버 키티인데요. 이것도 제가 진짜 최근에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어가지고 구매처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차가 실버색이어서 이렇게 실버 키티로 키링을 해줬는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주차를 맡길 때도 이 키티 귀엽다고 칭찬을 들을 정도로 너무 귀여운 아이입니다. 다음! 요거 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기 여러분 퍼셀의 미스트예요. 이게 최근에 블랙핑크 로제님이 파우치템으로 공개가 돼가지고 더욱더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퍼셀 제품 중에 그 은색깔 앰플 픽셀바이옴을 썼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뭘 더 사보지 하다가 궁금해가지고 얘를 구매해봤는데 저는 사실 미스트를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뿌리는 거라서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쓸 수 있는 점 굉장히 저의 취향을 저격했습니다. 이렇게 뭔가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게 스티커를 붙여줬고요. 이렇게 뿌릴 수 있는 미스트예요. 저는 뭔가 운전할 때 진짜 건조할 때나 밖에서도 계속 뿌려주고 있는데 이게 화장이 예쁘게 무너진다는 후기가 많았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얘를 딱 뿌려주면 건조함이 잡히는 거는 당연하고 진짜 화장이 예쁘게 무너지는 느낌? 아시죠? 뭔가 피부에 샤르르한 코팅광이 드는 듯한? 제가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분사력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딱 이 컴팩트한 진짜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내돈내산 아이템이었습니다. 다음은 이 지갑인데요. 저 진짜 별걸 다 소개해드리죠? 얘는 제가 가로수길을 거닐다가 발견한 아주 좋아하는 아이템인데요. 원래는 이런 크고 두꺼운 지갑을 계속 쓰다가 요즘 너무 가방도 무거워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얇은 카드 지갑을 하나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가로수길 스미스 앤 레더에서 구매를 했어요. 스미스 앤 레더 아이템 중에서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각인이 들어간 핸드폰 가죽 케이스도 있었는데요. 걔도 진짜 제가 부서질 때까지 썼었거든요. 그때 써보니까 가죽의 질감이라든지 튼튼함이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이번에 지갑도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귀여운 이니셜이 박혀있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레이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가볍고 여기저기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게 3만 원도 안 한다는 사실 대박이지 않나요? 진짜 최근 잘사템으로 1번 유명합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일본에서 사온 요 선 스프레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뿌리는 선 스프레이예요. 여러분 뭔가 요즘처럼 날씨 더워질 때는 선크림 덧바르기 너무너무 싫잖아요. 그때 제가 계속 찾게 되는 게 이 선 스프레이인데요. 얘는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구매해온 아이템이에요. 그때 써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저는 굉장히 여러 개를 쟁여왔는데요. 저는 뭔가 이상하게 그 질소가 안에 들어있는 칙 나오는 아이템들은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직한 액체형의 스프레이를 찾고 있었는데 이래 보여도 무려 SPF 50, PA 플러스 4개짜리 굉장히 엄청난 자외선 차단 기능을 가진 스프레이예요. 그리고 이렇게 진짜 물이랑 거의 비슷한 제형의 아이여서 여러 번 뿌려도 텁텁하지 않고 자외선 차단도 잘 된다고 하는 아주 효자템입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제가 요 근래 샀던 아이템 중에 진짜 잘 샀다 생각하는 아이템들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모든 아이템들은 제 돈 재산이고 제 솔직한 후기였으니까요. 댓글에 후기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